짠! 오늘도 어김없이 이거를 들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밤에 먹지 않고 지금 먹으려고 합니다. 진짜 간편해요. 하루에 두 알. 두 알만 먹으면 어, 거의 다 먹었어요. 하루에 두 알만 꼭 챙겨 먹어요.
안녕하세요. 아이씨유의 나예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요, 바로 정말 정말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켰습니다. 여러분들 다이어트 평생의 고민이시고 삼백육십오 일 걱정이시죠? 저도 그래요. 그런 분들에게 정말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어떤 제품이냐? 두구두구두구. 바로 이 콜레올로지라는 제품이에요. 박수! 어떤 분들에게 이 콜레올로지 제품을 추천드리냐면요, 평소 과식을 많이 하시는 분, 그리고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시고 야식도 즐겨 하시는 분, 체지방 감소를 집중적으로 원하시는 분, 그리고 지속적으로 다이어트를 하셔야 되고 체지방 감소를 해야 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다이어트로 빠지지 않는 그런 군살 걱정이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립니다. 딱 하루에 한 번, 두 알만 드시면 진짜 체지방은 사라지실 거예요. 체지방은 빼고 에너지 생성은 업하시고 싶으면 고민하시지 마시고 콜레올로지 하세요, 여러분. 짠! 콜레올로지. 저는 평소에 이렇게 노출 있는 옷을 많이 입게 되고 촬영이 있다 보니까 정말 저는 체지방 걱정이 정말 많아요. 다이어트는 정말 평생의 숙제인데요. 어, 이 하루 두 알 딱 한 번 자기 전에 드시면요, 이별할 수 있어요. 짠! 여러분들이 항상 걱정이었던 체지방 다이어트 고민, 저희 같이 콜레올로지로 다이어트해요.
짠! 오늘도 이렇게 어김없이 콜레올로지. 원래 자기 전에 먹고 자는데 오늘은 자기 전에 못 먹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거의 다 먹었어요. 거의 다. 정말 이거를 먹으니까 어, 음식을 먹어도 안심이 되는 그런 느낌? 사실은 제가 뭐 헬스장이나 필라테스나 운동은 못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의존을 하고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고 촬영을 왔습니다. 콜레올로지 하루에 두 알 먹고 다이어트 해요, 여러분.
무작정 굶지 마시고요. 먹고 싶은 거 먹고 운동도 하면서 콜레올로지 드시고 체지방 걱정을 저희 같이 해결해요. 그리고 이 콜레올로지가 무리한 다이어트로 어, 부족할 수 있는 영양소까지 꽉꽉꽉꽉 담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콜레올로지 하세요. 와, 진짜 오늘 제가 언니 어제 엄청 많이 먹은 거 알죠?
와, 그죠?
하, 촬영, 촬영 날에 참았어야 됐는데 못 참고 이거 음식 많이 먹다가 그래도 하루에 이걸 두 개 챙겨 먹으니까 붓기도 좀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먹어도 먹어도 그렇게 먹을 수가 없었어.
체지방도 빠지고.
되게 마음이 놓이죠, 이게 있어서. 체지방 분해도 좋고, 그리고 하루에 두 알 먹어서 너무너무 편한 나예와 라은이가 가장 즐겨 먹는 요즘의 핫템입니다.
음. 음. 그래서 에너지는 업되고 체지방은 감소하는 그런 정말, 아, 그리고 약간 그 비타민처럼 약간 그런 제품이라서 정말 몸도 좋아지고 다이어트도 되고 체지방도 감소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네. 그 기초대사량이 높아져요.
언니의 진짜, 언니도 요즘 다이어트 하신다 했잖아요.
네.
근데 먹을 거 세 끼 다 먹었는데 라은이, 나도 언니 추천으로 먹었거든요. <laughs>
네, 체지방이 감소하였습니다. 그래서 먹을 거 먹고 이거 먹고 다이어트가 된다는 게 이게 웬 말입니까?
그러니까요. 오늘 이것 때문에 진짜 무사하게 촬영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네, 너무너무 고마워요. 이제 다 먹었는데 또 시켜 먹으려고요.
진짜 이거 내 거야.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하루 자기 전 딱 두 알 그냥 먹으면 체지방이 사라지실 거예요. 체지방과 이별합시다 우리.
체지방 안녕.
안녕 여러분들 안녕.